아름다운 동행은 함께하는 사람들이 서로 행복할 수 있는 배제하지 않는 여행 문화, 우리 모두가 함께 누릴 수 있는 여행, 그런 걸 지향하는 회사가 되고 싶어요. 저는 경남 진주에서 로컬 여행 기획자로 활동하고 있는 아름다운 동행의 양정숙입니다. 아름다운 동행은 사람이 여행이다 라는 생각으로 로컬에서 사람과 함께 하는 여행을 발굴하고 운영하는 그런 곳입니다. 사람이 로컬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로컬의 사람을 알게 되면 그 동네를 더 사랑하게 되고 그 동네에서 더 살고 싶어지고, 제 고향인 진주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었는데, 외국에서 많은 여행들 기획하기도 해서 아름답게 표현하고 싶던 내 고향 진주에서 이런 일을 한다면 제가 조금만 신경을 써도 분명히 내가 해외에서 하고 있는 일보다 훨씬 더 잘 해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가 기획하는 모든 여행을 무장애 여행으로 기획하려고 노력을 하고요. 배려가 아니라 배제하지 않는 여행 문화를 만들어 가고 싶어서 프로그램을 계속 구성하고 기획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 이사님이 계시는데 그분과 처음 만났을 때에 이분과 함께 갈 수 있는 곳이 있고 갈 수 없는 곳이 있는구나를 알게 됐어요. 분명히 장애인과 같이 하는 동반자 비장애인이 있을 텐데 두 사람이 함께 서로에게 짐이 되지 않으면서, 무장애 여행의 제목은 특별한 애인입니다. 그 애인은 사랑하는 사람의 뜻이기도 하고요. 장애인의 뜻이기도 합니다. 사실 하드웨어 부분에서 다른 분들은 신경을 많이 쓰시잖아요. 경사로가 있냐 없냐, 계단이 있냐 없냐. 가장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부분이 시선이라고 생각해요. 무장애 여행에서 저희가 가장 신경을 쓰는 건 비장애인이 장애인에게 대하는 태도의 부분입니다. 장애인을 위한 프로그램이기도 하지만 비장애인의 인식 개선에 영향을 주는 프로그램이었으면 합니다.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많으세요. 자원봉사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저희가 이 프로그램을 한다고 하면 뭔가 어렵지 않게 많은 일들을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장애인이 세상 밖으로 나온 건 물 밖으로 나온 물고기 같다고 표현하신 적이 있어요. 한 분 한 분이 밤에 보호자 없이 우리 프로그램에 참여하신다는 건 엄청난 모험을 하고 오시는 건 아닐까. 저희 프로그램 점점 점점점 장애인의 참여율이 높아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시면 저는 꼭 피드백을 하는 편입니다. 몸이 편찮으시진 않은지, 불편하신 건 없으셨는지.
호롱불 밤마실은 세 가지가 융합되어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진주에 있는 관광자원이죠. 그거에 대한 설명을 재밌게 듣는 과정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진주성에서 아름다운 장소에서 전통차와 수제 다식을 먹으면서 다양한 퍼포먼스, 음악 공연이라든지 북토크라든지 진주 사람의 진주 이야기라든지 그런 것을 듣는 이 세 가지가 결합되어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일박 이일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면서 발달장애가 있는 아이가 있는 엄마와 함께 여행을 했는데요. 그 여행이 처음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가 태어나서. 장애인들과 가족을 위한 특별한 애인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했어요. 근데 저는 그날을 잊을 수가 없고 그 뒤로 이 프로그램이 계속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 일을 그만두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의기농계라는 프로그램이 강 위에서 진행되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장애인들이 가기에 아주 힘들고 불편한, 특히 휠체어 장애인들을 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올해부터 배리어 프리 좌석이 생겼어요. 그리고 수어 통역하는 영역도 생기고, 그런 수상에서 하는 프로그램에 배제당하지 않고 함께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번에는 의기농계와 함께하는 호롱불 밤마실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시도였어요. 사실 신경 쓰이는 부분이 너무 많았는데 매번 오시는 자원봉사자들이 이제 좀 익숙해져 있으셔서 자기 파트에서 아주 일을 잘해주신 것 같아요. 가볍게 가고 싶어요. 장애를 대하는 그 감정들, 그 행동들, 그리고 함께하는 것들, 가볍게 보는 시선을 저희 여행 프로그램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게 제 생각입니다. 진주는 보여줄 것들이 정말 많거든요. 진주성도 있고 승산마을도 있고 철도문화공원도 있고 진양호도 있지만 사실 그 안에 진짜 알맹이가 있어요. 그거는 진주 사람이거든요. 진주 거점 안에 있는 진짜 진주, 진주 사람들. 저희는 그걸 표현하고 싶습니다. 아름다운 그곳에서 함께하고 싶습니다. 예전부터 좋은 곳이 있거나 맛있는 것이 있거나 아름다운 곳이 있으면 누군가를 데리고 가고 싶었어요. 저기 정말 좋다. 그 아름다운 동행이 이렇게 결과를 낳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정말 더 좋은 곳, 함께하고 싶은 곳에 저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